안녕하세요. 참포도나무병원의 김병우 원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경주사 치료를 몇 번 맞아야 되느냐, 아니면 여러 병원에서 여러 번 맞아도 되느냐, 이런 것들에 궁금해 하시고, 일반적으로는 주사치료를 여러 병원에서 많이 맞아서는 안 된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제가 몇 가지 사례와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경치료라고 하는 거는 그 안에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제 신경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요, 안에 있는 염증을 치료해주고 그 붓기를 완화함으로 인해서 치료의 효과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디스크 파열이라든지 또 심한 협착증에도 신경주사 치료를 맞게 되면은 굉장히 증상이 완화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송을 보는 많은 시청자분들 혹은 환자분들도 이런 경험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처음에 맞았던 그 주사는 정말 오래 갔는데 나중에 맞은 주사는 효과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제가 대답해 드릴 이유입니다. 신경주사 치료는 우리가 처음에 맞는 주사는 효과가 상당히 뛰어난데요. 왜냐하면 약에 대한 반응도 굉장히 잘하고 병변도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주사 치료를 자주 많이 하다 보면 그 안에 유착이라고 하는 것이 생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신경주사 치료를 할 때 유착 방지 성분이 있는, 보통 의사들이 H라제라고 하는 통용되는 성분의 약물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런 약물을 적절하게 사용하면서 어떤 주기적으로 신경치료를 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만일의 경우에 그냥 단순히 소염제와 스테로이드 성분만을 가지고 주사치료를 남용하게 되면은 오히려 유착이 더 많이 생겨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주사치료의 횟수를 제한하게 되고요, 주사치료의 간격을 유지하려고 하는 이유가 그 점입니다. 환자분의 사례를 하나 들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부산 지역에서 주사치료 같은 걸 오랫동안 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근데 다리가 양쪽이 저려서 밤이나 낮이나 저리고 시리고 그 느낌 때문에 굉장히 잠도 설치고 어려운 상태였어요. 근데 주사치료를 맞으면은 그 효과가 며칠 못 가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더 아플 때도 있고. 그래서 병원을 가서 mri 찍어봤더니 협착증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만 듣고 또 주사 치료를 하고 또 시술도 많이 받으셨어요.
근데 그분의 정확한 병명은 경막외 지방종인데요. 그거는 절대로 신경치료를 해서는 안 되는 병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경막이라고 하는 신경이 쌓이고 있는 막이 위에는 지방이 정상적으로 존재하게 되는데요. 그 지방이 어떤 이유를 통해서 쌓이게 되는 병입니다. 그러면서 협착증이 진행하는 거거든요. 그 경우에는 우리가 신경치료를 할 때 사용하는 스테로이드가 그 지방 때문에 효과적으로 경막에 전달이 되지 않아서 치료 효과도 떨어지고요. 두 번째는 오히려 그 지방을 더 많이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한 경우에는 내가 치료를 위해서 또 맞은 주사가 오히려 수술적 치료를 앞당기게 되고 병의 진행을 더 도우는 셈이 됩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MRI를 체크해서 주사를 맞는 것을 반드시 권장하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지방종이나 이런 거는 엑스레이에선 보이지 않기 때문에 MRI를 한 10년 전쯤 찍고 10년 동안 계속 주사를 맞으면 그런 변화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해당 주치의와 증상의 변화가 생기면 MRI 찍어서 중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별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 치료를 지속할 수 있는 경우라면은 적절하게 신경치료를 여러 가지 약물을 이용해서 지속하면 되고요. 만일에 변화가 생겨서 주사치료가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상황에는 다른 시술이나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환자가 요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단순 엑스레이 검사만 하면서 계속 주사를 맞게 되면요, 이게 얼마만큼 맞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환자 입장에서는 엎드려서 맞는 주사 치료는 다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떤 주사가 정확하게 들어가는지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한 병력과 환자의 치료 과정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정해진 주사를 정해진 병원에서 잘 알고 있는 주치의와 상의해서 정기적으로 맞는 게 좋고요. 그 주치의가 맞다 보면은 만일에 의원급의 병원이라면은 좀 더 정밀 검사를 위해서 병원으로 의뢰를 할 거고요. 또 전문 병원에서는 필요하면 재검사와 시술이나 수술적 치료로 단계를 바꾸어서 치료를 권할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꼭 기억해 두어야 될 것은 여러 곳에서 계속 주사를 맞다 보면 오히려 그 치료가 나한테 독이 될 수도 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